자, 현재 아버지와 딸의 나이 합은 55살이고, 그 다음에 25년 후에는 아버지 나이가 딸의 나이의 2배가 된대. 여기에서 이 말뜻을 다시 보면 25년 후에 딸의 나이를 2배 하면, 우리가 딸의 나이를 2배를 하면 아버지 나이와 같아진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문제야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, 아버지의 나이를 X, 딸의 나이를 Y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기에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? 현재니까 현재 아버지와 딸의 나이가 55살이래. 그러면 X 더하기 Y는 55라는 걸 일단 하나 알 수가 있어. 자, 그 다음에 이게 문제야. 25년 후가 문제야. 그러면 아버지하고 딸을 봤을 때 현재 아빠 나이가 X, 딸의 나이가 Y인데 25년 후는 아빠도 25년 후고 딸도 25년 후야. 이때 어떻게 된다라고? 딸의 나이의 2배가 아버지 나이야. 그러면 딸 나이를 2배를 해준 게 아빠 나이와 같은 거지. 그럼 어떻게 식을 써? 자, x 더하기 25는 25년 후에는 딸도 25년을 더 살았어. 그런데 여기에 2배를 해주면 아빠 나이와 같아진다라고 쓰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정리를 하면 x 더하기 25는 2y 더하기 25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겠지. 최종적인 식은 어떻게 나오겠어? X 더하기 y는 55가 나오고, 그 다음에 x 더하기 25는 2y 더하기 25 이렇게 나올 거야. 이제 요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지. 이제 풀어봅시다.